시월 이일 한국의 소역사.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이일 단발령 전국시행 본격화. 일본과 친일 내각이 강제로 머리깎기를 시행하며 전국에서 저항이 격화되었다. 천구백십구 년 시월 이일 상해 임시정부 내각 구성 강화. 임시정부가 외교, 군사조직을 정비하며 독립운동 기반을 확립했다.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이일 대구파업 확산. 대구에서 시작된 노동자 파업이 경북 일대로 확산되었다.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일 국군 서울수복 공식 선포. 인천상륙작전의 여세로 서울 탈환을 공식 발표했다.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이일 제오 대 대통령 선거 실시. 박정희가 민정이양을 명분으로 선거에 출마하여 대통령에 당선되었다. 천구백팔십 년 시월 이일 언론통폐합 후속 조치. 전두환 정권이 언론사 정비를 강제하며 언론 자유를 억압했다. 이천칠 년 시월 이일 노무현 김정일 간 남북정상회담 개막. 평양에서 역사적인 제이 차 남북정상회담이 열렸다.